함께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어쩐지 서먹해진 중년 부부의 관계. 처음의 설렘은 사라지고 익숙함 속에 서로를 잃어가는 기분 혹시 느끼고 계신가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다시 사랑이 피어나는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중년 부부의 관계가 멀어지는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자녀 양육과 독립, 은퇴 준비, 각자의 사회생활 등으로 바빠지면서 서로에게 소홀해지기 쉽죠. 대화는 줄어들고 서운함은 쌓여만 갑니다. 때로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상대방의 존재가 답답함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성장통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시기를 어떻게 함께 극복해 나가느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익숙함 속에서 잃어버렸던 설렘을 다시 찾고 더욱 단단한 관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대화의 물꼬를 트세요. 거창한 대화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는지, 어떤 생각으로 지냈는지 진심으로 묻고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솔직한 감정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존중과 감사를 표현하세요. 함께 살아온 시간 동안 상대방이 당연하게 해왔던 일들에 대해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세요. 작은 칭찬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셋째, 함께하는 시간을 만드세요. 바쁘더라도 주 1회 정도는 둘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함께 식사하고 산책하고 영화를 보는 등 데이트를 하는 것처럼 노력하는 겁니다. 추억을 쌓는 과정에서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넷째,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세요. 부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요리교실, 댄스, 운동 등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경험은 관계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다섯째, 스킨십을 잊지 마세요. 거창한 스킨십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가벼운 포옹, 어깨를 감싸 안아주거나 손을 잡는 작은 행동들이 서로에 대한 사랑과 안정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중년 부부의 관계는 단순한 동거를 넘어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는 시기입니다. 위기를 기회 삼아 노력한다면 첫 만남의 설렘보다 더 깊고 단단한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작은 관심과 노력, 그리고 진심이 있다면 여러분의 관계는 더욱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배우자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 부부의 관계 회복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